강남 패션 페스타가 지난 육 일 강남구 코엑스 별마당 도서관에서 열렸습니다.
네, 많은 이들이 오가는 특별한 공간에서 볼거리가 풍성했던 패션쇼의 이모저모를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하늘로 높게 솟아 천장과 맞닿은 거대한 책장, 책들로 둘러싸인 포근한 공간에 런웨이가 펼쳐졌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한 모델들의 등장으로 화려한 패션쇼의 막이 오릅니다. 남성미와 여성미가 조화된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디자이너 김주환을 비롯해 비건 패션으로 주목받고 있는 양윤아, 그리고 고태용, 곽현주, 이청청 등 정상급 디자이너들의 작품에 관람객들의 카메라는 쉴 틈이 없습니다.
일단 장소가 너무 좋았고요. 평소에 저희가 접하지 못한 브랜드들을 패션쇼를 보게 돼서 뭔가 새롭고 좋았던 겨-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홀로그램 패션쇼도 너무 인상이 깊었고 그리고 이번 시즌 의상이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뻐서 정말 인상이 깊었고.
이번 강남 패션 페스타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패션쇼라는 컨셉도 담겼습니다. 진행자로 나선 개그우먼 장도연의 입담과 래퍼 비와이의 공연은 관객들의 호응을 이끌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즐겨 찾는 우리 코엑스 별, 별마당 도서관에서 무대를 준비하였습니다. 누구나 더 가까이에서 이런 패션쇼를 즐길 수 있도록 마련하였습니다.
패션쇼 하면은 일반 사람들은 잘 접근하기 힘들잖아요. 이 패션을 통해서 여기 강남 구민들 아니면 서울시에 아니면 여기 관광객들이 같이 어울려서 우리 패션의, 우리나라 패션의 미래를 볼 수 있는 이런 멋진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상의 공간에서 패션을 통한 특별한 소통이라는 기억을 관객들에게 남기며 강남 패션 페스타는 내년을 기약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